네 번째, 계면활성제입니다. 계면활성제라 하면 정확히 모르거나 아니면 그냥 안 좋은 거라는 정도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쉽게 알려드릴게요. 물과 기름이 섞이나요? 안 섞이죠.
네.
물과 기름은 안 섞이고 그 두 가지가 경계면이 생길 거예요. 그 경계면을 활성화해서 섞이게 하는 거예요. 네. 즉, 피부에 기름 화장을 지우기 위해서 물과 기름을 섞이게 하고 거품을 내서 강력하게 때를 벗겨내는 물질이 계면활성제이고, 그래서 세정제에는 꼭 필요해요. 미네랄 오일 같은 광물성 오일이 많은 그런 화장품에 많이 쓰이, 쓰이니까, 그런 화장품에 광물성 오일이 많이 쓰이니까 이 기름을 씻어내기 위해서 어, 타사는 유동 파라핀 합성 계면활성제를 사용을 많이 하는데요. 이거는 석유 분자에서 가지고 와요. 그래서 빨래비누에는, 빨래비누에는 한 십팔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주방세제, 세탁세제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리고 가스레인지 세척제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클렌징 제품에는 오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어요. 어, 빨래비누와 세탁세제보다 더 많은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데 차라리 이걸로 화장을 지우는 게 나을 정도죠. 근데 이렇게 피부가 계속 안 좋아지니까 여자들은 화장을 또 두껍게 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뽀드득 뽀드득 씻어줘야 좋아해요. 그래서 화장품 회사에서는요, 많이 팔기 위해서 또 많이 넣어요. 그런데 이 합성 계면활성제는요, 여성 호르몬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닿았을 때 구십 퍼센트 정도가 흡수가 돼가지고 혈관을 타고, 어, 자궁이나 난소에 쌓이고 각종 심각한 질병을 만들고 있어요. 네, 뉴스킨은요, 이런 해로운 합성 계면활성제는 사용하지 않고 코코넛 오일 같은, 어, 그런 식물에서 추출해서 안정성이 검증된 천연 계면활성제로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어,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굉장히 말이 많죠. 그런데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는 게 계면활성제가 나쁜 게 아니라 세정제에는 꼭 필요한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무조건 이게 들어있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그 용법, 용량만 잘 지키면 되게 굉장히 안전하고 좋은 건데, 대부분의 회사는 화장품을 만든 목적이 우리 피부를 위한 게 아니라 이윤 창출을 목적으로 만들어서 그러한 용법, 용량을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 이게 이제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되는 건데요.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뉴스킨은 천연일까요?
아닙니다.
합성일까요?
어, 음.
헷갈리죠? 이런 질문 받으면 헷갈리죠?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천연에 가까운 합성입니다.
우리나라 법상 구십구 퍼센트가 합성일지라도, 합성일지라도 천연 재료가 일 퍼센트만 들어가도 법적으로 천연 화장품 명시가 가능해요. 그런데 천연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 밭에 가서 막 그 채소랑 막 과일을 막 따왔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싱싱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며칠 지나면 썩어요. 그쵸? 바로 이런 거예요. 천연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심지어 천연재료 일 퍼센트만 들어가도 그건 천연 화장품이라고 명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그냥 믿었던 거예요. 가장 좋은 건 합성보다 천연, 천연보다 천연에 가까운 합성인데요. 즉, 뉴스킨 화장품은요, 천연에서 좋은 거, 그리고 합성에서 나쁜 거 빼고 좋은 거끼리 만들어졌어요. 뉴스킨은요, 천연에서 못 가지고 오는 그런 좋은 성분을 화장품 기능상 어쩔 수 없이 꼭 들어가야 하는 성분이라면요, 합성해서 좋은 것만 뽑아서, 그리고 식약처에서 허용 수치보다 훨씬 더 못 미치게 넣습니다. 문제는요, 그럼 공장을 두 번, 세 번은 더 돌려야 하고 만드는 것조차 굉장히 까다로워요. 시간도 많이 들고요. 돈도 많이 들고, 많이 들고요. 그래서 일반 회사들은요, 이렇게 만들 엄두를 못 내요. 그리고 만약 만들어줘도 광고도 해야 되고요. 모델비도 줘야 되고요. 샘플비, 중간 유통 과정을 거치면 그럼 당연히 화장품 값도 엄청 엄청 비싸질 거예요. 그쵸? 그리고 화장품 하나가 막 명품백 정도 하면은 굉장히 망설이잖아요. 그쵸? 그럼 그 제품을 사는 사람이 없겠죠? 그럼 회사는 엄청난 손해를 입어요. 그런데 뉴스킨은요, 우리의 피부를 위해서 하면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것만 있고 나쁜 것은 없다라는 그 뉴스킨의 철학을 지키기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정말 좋은 원료를 수급해서 공장을 여러 번 돌리고 만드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만드는 비용이 많이 들어도 화장품 내용물과 상관없는 중간 유통 과정을 그런 걸 나머지를 싹 다 생략하고 정말 먹어도 될 만큼 안전하고 질 좋은 제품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은 뉴스킨 팔 대 특성 중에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어, 유화제와 첨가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